일본어 능력시험 N1.
さあ、皆さんこんにちは. N1 청취 파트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과 청취 파트는 각 파트별로 한 문제씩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어, 인트로를 보지 못한, 청취 인트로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인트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인트로를, 인트로를 보셔야만 어, 청해 파트를 어떻게 대비하고 청해에서 어떠한 형태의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청취 파트의 파트 일, 과제 이에 어떤 문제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 두 사람의 대화를 듣고 남자나 여자, 학생이나 선생님, 의사나 환자 중에 한 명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이 문제를 들을 때 주의해야 될 게 뭐? 문제가 나왔을 때 그 행동의 대상자가 누구인가, 학생인가, 선생님인가, 의사인가, 환자인가를 반드시 적어 놓고 문제를 듣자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음성 파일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들어보셨죠? 자, 내용을 보시면 일단 문제 용지에는 보기 일, 이, 삼, 사에 적혀 있는 것처럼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뭐 시로일 때 이 시로라는 단어가 루비가 위에, 한자 위에 나와 있습니다. 白いゴミ袋を取りに行く, 하얀 쓰레기 봉투를 가지러 간다. グループに分かれる, 그룹으로 나눈다. ゴミを拾いに行く, 쓰레기를 주우러 간다. 残って 남아서 ゴミの仕分け 쓰레기 구분, 분류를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학생과 선생님이 ゴミ拾い, 쓰레기 줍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은 はじめに何をしますか? 자, 학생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학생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럼 여러분들 뭐 이 문제를 들었을 때 반드시 문제 용지에 학생이라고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ではこれからゴミ拾いを行います. 그럼 지금부터 쓰레기 줍는 것을 행하겠습니다. 女子와 여자는 一人一人 한 명 한 명이 燃えるゴミ用の타는 쓰레기, 가연성 쓰레기용의 白いビニール袋を持って 하얀 비닐봉지를 들고 男子は 남성은 不燃物 불연성 타지 않는 쓰레기 ゴミ用の透明のビニール 투명 비닐 부쿠를 もらってください 받아주세요. 不燃物 이런 단어가 들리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청취는 독해와 마찬가지로 특정한 어휘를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어려운 단어가 나와 있으면 반드시 보기에도 그 어휘가 나와 있을 것입니다. 先生,女子でも 여자라도 燃えないゴミ 타지 않는 쓰레기, 여자는 타는 쓰레기용 가연성 쓰레기용 봉투를 들고 가는데 만일에 타지 않는 쓰레기를 見つけたら 발견하면 どうしますか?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이, 있, 방법이 없다. 쓰레기를 줍는데 자기는 가연성 쓰레기를 줍는데 만일에 불연성 쓰레기를 발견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その時のために 그때를 위해서 가연성 쓰레기용 봉투를 가진 여자가 불연성 쓰레기를 발견했을 때를 위해서 今から男女混合で 남녀가 혼합 합쳐서 グループに分かれてもらいますから 그룹으로 나눌 테니까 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내용 이해가 되시죠? 남자, 여자는 가연성 쓰레기용 봉투, 그 다음에 남자는 불연성 쓰레기용 봉투, 이것을 들고 가면서 같은 그룹으로 혼합해서 하면 쓰레기를 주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 문제가 없을 것이다. 에, 男女混合です, 어, 混合でするんですか? 여자가 하는 말이야. 어? 남녀 함께 하는 것입니까? 混合란 단어가 청취할 때 잘 안 들릴 것입니다. 이게. 근데 混合란 단어가 안 들리더라도 정답 찾는데 어려움은 없어요. 왜? 특정한 어휘가 들려야만 정답이 되는 케이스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誰としたくないんですけど 이거 나오잖아. 남자와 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자, 남자 함께 해라는 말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混合란 단어가 안 들리도 상관이 없다는 거. 물론 들리면 좋지만 시험 칠 때의 특징이 뭐예요? 긴장을 한다. 그리고 한자 명사는 잘 안 들리는 것이 일반적인 학습자의 특징입니다. 真面目にしないし 남자와 같이 했을 경우에는 남자는 성실하게 하지도 않고 全部女子にやらせようとするし 모두 여자에게 시키려고 한다. 그래서 남자와 하고 싶지 않다. 그때는 先生に言うようにしてください. 그때는 쌤한테 말해라. 내가 혼내줄게. 남자가 일을 안 한다. 남자가 자꾸 여자 일을 시키고 나에게 말을 해. 그리고 男子も女子も 남자도 여자도 お互いに 서로 助け合って 서로 도우면서 서로 ようにしてください 하도록 해달라. 뭐 뻔한 말씀 감사합니다. サボっているサボる 게으름 피우다. 게으름 피우는 사람이 있으면 나중에 残って 남아서 ゴミの仕分け 쓰레기의 구분 분리수거를 してもらうのでそのつもりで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도록 할 테니까 그러할 생각으로 게으름 피우면 안 돼. 농땡이 치면 안 돼. はい。でもどうやってグループをグループ分けをしますか? 그럼 어떻게 그룹을 구분합니까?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同じ出席番号順で 같은 출석 번호 순서대로 ごにんずつ 다섯 명씩. 자, 숫자가 나와 있죠. 보기에 숫자가 안 나와 있으면 대화문이나 연설문에서 숫자가 나오더라도 전혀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보기에 숫자가 나와 있을 때만 본문이나 본문, 대화문 중에서 숫자가 나왔을 때 신경을 써야 된다. 다섯 명씩 와카 나누어서 一緒にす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함께 하도록 해달라. 자, 始めましょう. 그럼 시작합시다. 학생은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렇죠. 그룹을 나눠야 된다. 하얀 쓰레기 봉투를 가지러 간다. 그룹분이 와카 그룹으로 나눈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쓰레기를 주우러 간다. 남아서 고미 쓰레기의 분류, 분리수거를 한다. 이것은 남, 뭐, 말 안 들은 학생이 하는 경우. 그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충분히 풀만 하죠, 여러분들이. 파트 원은 두 사람 중에 한 명, 내지 두 사람이 이 대화가 끝나고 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주로 대화문이 여덟 개에서 열 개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정답 부분은 어, 첫 네 문장이 아닌 첫 네 문장 다음에서 나오는 문장에서 정답이 나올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행동의 대상자가 누군가를 적어놓고 차분히 보기를 보면서 청취를 하면 여러분들은 파트 원 어렵지 않게 정답을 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さあ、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